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아심심한데 아무 재밌는 거 없나? 시우나 놀리러 가야겠다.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응?
응?
아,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지 마라.
아, 따라하지 말라고.
아, 따라하지 말라고.
아, 진짜 짜증나.
아이, 진짜 짜증나.
에이?
너무 재밌다. <laughs>
진짜 왜 따라오는데?
진짜 왜 따라오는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진짜 다 따라할 거가?
진짜 다 따라할 거가?
응? 나는 그렇게까지는 안 했는데. 나와라! 에이.
아, 나와라.
구독! 어딨지?
어디 있지?
여기에 놨는데.
여기에 놨는데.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지 마라.
따라하지 말라고.
따라하지 말라고.
어, 열받아 진짜.
아, 열받아 진짜.
어? 진짜 따라하지 마라. 아, 진짜 짜증나.
진짜 따라하지 마라. 아, 진짜 짜증나.
아, 오!
아, 너무 아프다. 아,
진짜 언제까지 그럴 건데?
진짜 언제까지 그럴 건데?
아, 진짜.
응? 아, 너무 아프다.
아, 진짜 그만 따라하라고!
아, 진짜 그만 따라하라고.
어, 진짜 짜증나. 아, 왜 자꾸 따라하는 거야, 진짜. 응? 그냥 마음대로 해라.
그냥 마음대로 해라.
아우.
에이, 이제 안 따라할랜다. 좋아요.
형아가 나를 무조건 따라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오호. 오! 오! 앞으로는 절대 따라하지 마라. 알겠나?
알았다, 미안하다.
너희들도 우리 형아처럼 이렇게 누구 따라해본 적 있나?
우리랑 같이 친구 따라하면서 장난쳐볼 사람? 저요!